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그 방법뿐이겠군요. 네? 그 방법이요? 우선 이틀 후 제가 말하는 장소로 와주시면 그때 여러분이 도와줘야 할 것들을 알려줄게요.
네, 알겠습니다.
릴리양, 잘 지내고 있었나요? 모모를 퇴치할 수 있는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테츠 아저씨. 잘 지내고 있었어요. 저희가 무엇을 도와드리면 되나요? 우선 지역에 있는 산 중턱으로 오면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다 모였네. 그럼 출발하자.
릴리, 네가 불러서 일단 오긴 했지만 테츠야 아저씨가 오라는 곳 좀 위험하지 않을까?
사람들이 잘 다니는 곳은 아니지만 설마 무슨 일 있겠어?
샤샤, 테츠야 아저씨를 의심하는 거야? 나 아저씨 덕분에 더 이상 모모 귀신한테 전화 오지 않게 됐는데 아저씨를 꼭 돕고 싶어. 아, 아, 아니, 그, 그게 아니라 갑자기 산으로 부른다는 게 좀 이상하다 싶어서.
괜찮을 거야. 좀 더 서두르자. 어? 테츠야 아저씨다.
아저씨, 저희 왔어요.
와줬군요. 정말 고맙습니다. 별 말씀을요. 근데 이 철문과 자물쇠들은 다 뭐예요? 자, 여기 동굴에서 제가 모모를 퇴치할 의식을 치를 거예요.
이 동굴 안에서요?
네. 근데 의식을 치르는 동안은 시간이 많이 필요해서 여러분이 좀 도와주셔야 할 것 같아요. 저희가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의식이 치러지는 동안 주변에 사람이 오지 못하도록 해주세요. 사람이 드문 곳이긴 하지만 의식 중에는 집중하는데 방해가 될 수 있어서요. 얼마나 걸리는데요? 아마 삼십 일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네? 삼십 일 동안이요?
삼십 일이나요? 마침 여름방학이라 도와드릴 수는 있는데 여기 동굴에서 삼십 일 동안 갇혀 계시겠다고요?
네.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삼십 일 동안 버틸 수 있는 식량과 물은 이미 다 옮겨뒀으니.
어, 정말이네? 언제 이렇게 다 옮겨놓으신 거예요? 저희한테 말씀하시지.
하하. 그리고 제가 이 동굴 속으로 들어간 이후 동굴 입구에 준비해둔 철문의 자물쇠를 잠그고 혹시라도 제가 삼십 일이 되기 전에 문을 열어달라고 한다면 아무리 애원해도 절대로 문을 열어주시면 안 돼요. 삼십 일이나 동굴 안에 갇혀 계시겠다니 왠지 마음이 놓이지 않는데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저는 삼십 일 후 모모를 완전히 봉인하고 다시 나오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아저씨, 무사히 돌아오셔야 돼요.
네, 다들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별로 어려운 일도 아닌걸요? 그럼 저는 이만 동굴문을 닫을게요. 제가 나오지 못하도록 문을 잠궈주세요. 네, 그럼 삼십 일 후 뵙겠습니다. 네, 그럼.
저기 아저씨, 잠깐만요.
네?
이거 삼십 일 후에 꼭 돌려주세요.
고마워요. 그럼 이제 진짜 들어가 볼게요. 안녕.
테츠야 아저씨 정말 괜찮을까?
모모귀신 봉인에 꼭 성공하셔야 될 텐데.
휴, 나도 마음이 편하지만은 않다.
삼십 일 후에 가면 다시 아저씨를 만날 수 있을 거야. 긴 세월 동안 사라지지 않았던 세상에 대한 모모의 원망과 한은 모두를 위해서라도 봉인되어야 해. 그러기 위해서는 <laughs> 이 방법뿐이야. 마지막이다. 용기를 내자.
날 여기서 꺼내줘!
날 여기서 꺼내줘! 얘들아, 오늘 테츠야 아저씨가 부탁한 그날이야. 아, 떨린다. 아저씨 무사하시겠지?
아저씨, 계세요? 대답이 없어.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
헉! 어떡해. 빨리 문 열어봐.